안녕하세요. 진약사입니다. 오늘 제가 역류성 식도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어, 역류성 식도염도 생기산으로 나을까요? 그런 질문을 하신 분이 있었어요. 제가 아, 그래서 이 얘기를 또 한번 해드려야 되는구나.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부터 그 병원 치료약은 뭐 어느 정도로 효과가 좋은 것인지, 얼만큼 먹으면 괜찮은 것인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 있잖아요. 역류성 식도염의 어, 원인이 될 수 있는 나쁜 식습관, 그, 어, 또 도움이 될 만한 음식, 뭐 이런 것도 어, 알아볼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오늘 어, 제 책 내 몸이 웃는다 있잖아요. 요 책에 역류성 식도염에 대한 파트가 있어요. 진약사 노트를 제가 부록으로 이렇게 붙여 놓았는데요. 이렇게 어, 이 노트에 역류성 식도염에 대한 설명이 간략하고 핵심적으로 나와 있어요. 이거를 제가 펼쳐서 어, 같이 여러분들하고 보면서 요목조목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역류성 식도염 병원약은 정말 좋아요. 제가 여기 제목에도 썼거든요. 약은 좋은데 왜 낫지 않을까요? 이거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내과를 가거나 가정의학과를 가서 이제 약을 처방받으면요, 여러분 그 약 정말 좋은 약이에요. 어, 금방 낫는다는 뜻이에요. 그 약을 먹으면. 어, 약사로서 그런 약을 보면 그렇죠. 흠잡을 데가 없죠. 너무 어, 속효로 효과를 바로 볼 수 있어요. 문제는 어, 이 역류성 식도염 약을 계속해서 먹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먹을 때는 괜찮은데 약을 끊으면 바로 증상이 재발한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센 약을, 이 센 약을 뭔지 모르지만 먹으면 바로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 세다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의사가 처방해서만 줄 수 있는 그런 약이거든요. 약국에서 역류성 식도염에 먹을 수 있는 약, 기껏해야 뭐 제산제 정도, 뭐 짜먹는 약 아니면 알약으로 들어있는 거라도 거의 제산제 정도인데, 병원에서 처방하는 전문의약품을 전문 용어로 우리가 피피아이라고 해요. 여러분 처방전을 혹시 가지고 계시면 거기에 읽어보면 뭐 이런 약명이에요. 뭐 란스톤, 라베원, 넥시움, 판토록, 오메드, 오메프라졸 뭐 이런 이름이 들어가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이거 말고도 더 많은 이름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거를 전부 묶어서 피피아이라고 하죠. 이것은 거의 이중 삼중으로 위산 분비를 차단하는 약이에요. 어, 역류할 때 그 느낌, 이게 목구멍이 싸 하면서 기침이 나오면서 그 여기 어떤 사람은 가슴이 쓰리고 고통스럽잖아요. 역류하는 그 느낌 굉장히 안 좋은데, 이것이 여러분 심하게 역류하면 뭐가 돼요? 구토가 되는 거예요. <laughs> 구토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그 찜찜함, 정말 고통스럽죠. 그리고 구토를 하는 그 순간은 정말 눈앞이 캄캄해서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우리 몸의 시스템이 정지가 돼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입에서부터 식도 위는 일방통행으로 내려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거꾸로 올라온다라는 것은, 그것도 일시에 갑자기 확 올라와서 입으로 이렇게 토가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뭐 하여튼 우리 몸에서는 천지가 개벽하는 일인 거죠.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뭔가 이렇게 목구멍으로 어, 싼 액체가 넘어온다라는 거, 그거 식도염증의 주 원인이 되고요. 어, 상당히 우리 몸에 좋지 않아요. 뭔가 흐름을, 정상적인 흐름을 역행하는 거잖아요. 역류라는 거. 비가 많이 오면, 비가 많이 오면 하수도 역류하잖아요. 그거 굉장히 찜찜한 일이고, 어, 침수되기도 하고, 그 물 무슨 물인지 알 수도 없고, 하여튼 그렇죠. 이 역류가 왜 일어나느냐? 어, 왜 약을 먹을 때는 금방 괜찮아지는데 약만 끊으면 다시 그러냐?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병원에서 처방하는 피피아이의 그 기전은 확실히 그냥 위산을 차단하는 거예요. 위산을 차단해 버리니까 즉시로 그냥 역류는 멈추는 거예요. 그러면 위산이 차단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소화가 안 돼요. 어떤 사람은 소화 잘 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거 착각이거든요. 위산이 있어야 여러분 음식물이 어, 소독이 돼요. 우리 위 안에서. 아무리 깨끗하게 음식을 조리를 해도요, 모든 식재료 안에는 그 균이 있거든요. 이런 균을 강산이 나와서 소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강산 안에서 위액이 활성화가 돼요. 그 위액이 나와가지고 그 강산이랑 같이 연합을 해서 어, 단백질 같은 것을 흐물흐물하게 만들거든요. 흐물흐물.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산이 거의 희석이 될 정도로까지 이제 위액이 다 작용을 하게 되면 어, 소장으로 내려가는 그 관문이 열려요. 그 유문이 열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소장으로 내려가서 또 소장에서 단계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어, 소화 작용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위산을 차단시켜 버리면 어, 이게 그냥 위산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단백질 소화도 제대로 되지 않고 또 음식물 소독도 제대로 되지 않을 것이고 위장에서 해야 되는 충분한 그 단계의 소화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어, 소화 흡수가 잘 안 돼요. 소화 흡수가, 단백질 소화 흡수뿐만이 아니라 어, 뭐 철분 같은 그런 미네랄 있잖아요. 이런 것은 산성이 충분히 있었을 때 흡수가 되는데요. 이게 만성적으로 어, 역류성 위염이나 뭐 위장병이 있어가지고 짜먹는 위장약이나 뭐 제산제 또 병원에서 처방하는 그런 약을 이렇게 몇 알씩 먹는 사람들, 그런 거를 먹으면 빈혈이 오기가 쉬워요.
그냥 겉으로 칼로리는 높으니까 체격은 클지 몰라도요, 어, 미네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 가지고 그게 좀 하여튼 우리 몸의 면역력도 떨어지고 안 좋은 거죠. 이 위에서 정상적으로 분비하는 위산을 어, 완전히 차단해 버린다라는 거, 짧게는 쓸 수 있겠지만 길게 그렇게 쓰는 것은 상당히 건강에 위협을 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어, 왜 이렇게 이게 역류를 하느냐? 보통 이제 병원에서 그 의사들이 생각하는 거, 현대의학적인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은 그냥 딱 한 가지로 간단해요. 위산이 너무 많이 분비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위산 과다라고 하는데요. 음, 정말 위산이, 그 센 위산이 진짜로 과다하게 분비되는 사람은 글쎄요, 한국인들 중에서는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이것이 이런 피피아이가 대부분이 그 미국에서 만든 약이거든요. 이게 서양의학적인 그 사람들의 체질에 맞는 약인 거예요. 그 사람들은 평균 체격이나 키나 이런 것이 우리보다 훨씬 좋잖아요. 그 사람들은 정말 강한 위산이 많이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동양인은요, 어, 게다가 나는 좀 소음인 체질이다. 어, 뭐 설사도 잘하고 어, 체질도 약하고 그렇다라고 하면 더더군다나 그 사람의 위산은요, 약산이에요. 그러니까 어, 분량은 많아서 위산 과다일 수 있지만 그 충분히 산도가 높지 않은 묽은 산이 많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 위산이 많이 나오니까, 많이 나오니까 이게 이제 위로 올라오게 되는 거죠. 위로 올라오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이제 우리 병원에서는 말하지 않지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왜 이게 올라오느냐? 어, 위장에서 소화를 시킬 수 있는 양보다 내가 조금씩 더 먹는 것을 생각하면 돼요. 조금씩 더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약간 과식을 하는 거죠. 나 과식하지 않는데, 과식하지 않는데. 그렇지만, 어, 가만히 보면요, 사람들이 다 그 많이 먹는지 적게 먹는지가 자기 어떤 주관적인 기준이거든요. 어, 체격이 큰 사람 중에서 많이, 제삼자 입장에서 보면 저 사람 많이 먹는데 그분들은 절대 자기가 많이 먹는다고 말하지 않아요. 자기 조금 먹는데요. 그러면 정반대로 깡마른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한테 아유 좀 많이 드세요. 식사를 좀 많이 하셔야 되겠어요. 그러면 그분 뭐라 그래요? 자기 많이 먹는데요. 그러니까 다 주관적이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그 주관적인 것을 객관으로 이렇게 좀, 음, 더 정확하게 접근을 하려고 하, 하는 시도가요, 여러분 위장 상태 그 자체예요. 지금 내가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 그러면, 아, 내가 내 위장이 소화시킬 수 있는 양보다는, 어, 조금 많이 먹고 있나 보다. 뭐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가 아니라 그냥 내 양보다는 내 위장 상태에서는 좀 버거울 정도로 내가 먹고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맞는 결론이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었는데요, 그 음식이 소화되기 어려운 음식일 수가 있어요. 제가 요즘에 그 우리 식 문화를 이렇게 보잖아요. 우리가 밖에 나가서 식당에서 사 먹는 음식, 또 간식으로 먹는 음식 이런 거 보면요. 어, 부드러운 음식일수록, 내 입에서 부드러운 음식일수록 위장에 세요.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 빵집에 가서 정말 부드러운 그런 치즈케이크를 샀어요. <laughs> 여러분, 어, 제 위장은 무슨 그런, 어, 이 음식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판별해내는 무슨 시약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위장은. 어, 저도 위가 상당히 약하거든요. 그래서 하루 세끼 식사를 다 못하는 축에 속하는데요. 예전에는 제가 빵 이런 거 없어서 못 먹었거든요. 요즘에는 봐도 먹고 싶은 생각이 별로 안 들어요. 왜냐하면 먹고 나서 속이 불편해요. 이상한 거는요, 집에서 제 딸이 만든 빵은 괜찮더라고요. 제 딸이 <laughs> 만든 빵은 똑같은 양을 먹었을 때 그렇게 올라오는 게 없는데요. 그러니까 제과점에서 대량으로 이렇게 만들잖아요. 요즘 제가, 제과점이 그 그냥 음, 주인장이 직접 만드는 빵이 아니라 다 본사에서 공급되는 체인점 빵이잖아요. 이거는 대량으로 만드는 빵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잘 모르지만 그 빵을 만드는 그 속에 사실 들지 말아야 되는 어떤 첨가물 같은 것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게요, 우리 위장은 아는 거예요. 내 입으로 보고, 내 입으로 맛을 보고 눈으로 보고 했을 때는 너무 시각적으로도 맛있어 보이고 입에도 굉장히 부드럽고 감칠맛이 나는데요. 이게 뭔가 안에 우리가 감각으로 느낄 수 없는 것을 위장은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부드럽지만 소화되지 않는 그 센 음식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위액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 흔히 하는 말로 밀가루 음식 먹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대부분의 밀가루 음식이 가공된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체험상 내가 먹었더니 소화가 잘 안 되더라, 더 역류가 심해지더라 하는 음식이 있을 거예요. 빵이나 떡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줄이셔야 돼요. 안 먹든지 양을 현저히 줄여야 이 병원 약에 의지하는 습관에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 우리 위장은 안다니까요. <laughs> 이게, 이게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우리는 어, 그쵸. 다 뭐 이렇게 관리하고 뭐 어디선가 하여튼 감독기관도 있고 그래가지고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그런 첨가물을 넣는 것일 텐데도요. 정말 빵을 만드는 사람이 되어 보면 그 안에 이상한 것들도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어, 하여튼 적어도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사람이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런 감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역류성 식도염의 증상, 뭐 가슴이 타들어가는 것 같다, 속이 쓰리다, 뭐 목에서 뭐가 걸려가지고 기침이 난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는데요. 어, 심장병이랑 거의 이렇게 유사한 거예요. 심장에 혈관이 막혀가지고, 심장혈관이 막혀서, 어, 이렇게 가슴이 답답한 사람들도 있거든요. 쓰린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증상이요, 심장병 증상하고 역류성 식도염, 위장병 증상이 상당히 유사해서 분간이 어렵대요. 그래서 의사들도 약, 그러니까 위장약을 써보고 그 위장약에 반응을 하면 위장병이고 위장약에 반응을 하지 않으면 심장병 아닐까 이렇게 추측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하여튼 어, 병원약을 계속 먹으면 위산을 차단하니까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주의하셔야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식습관을 많이 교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아까 과식 말씀드렸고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는 그런 빵이나 어, 이런 음료나 떡이나 이런 것이 오히려 더 역류성 식도염을 조장할 수 있으니까 경험적으로 그런 느낌이 오는 음식은 스스로 알아서 많이 줄이시라 그런 말씀 드렸고요. 커피도 역류성 위장병에 굉장히 안 좋아요. 커피는 역류성뿐만 아니라 위염에 상당히 안 좋은데요. 저도 커피를 좋아하지만 거의 커피를 못 마셔요. 향만 맡고 있어요. 그 커피를 한 모금만 마셔도 이 위장이 바로 알아요. 한번 나빠진 위장은 참 낫기 어려운 것 같고요. 그런 것 같아요. 이 커피, 하여튼 커피를 제가 어떤 분들을 보니까 하루에 열 잔도 드시던데, 세상에 그렇게 많은 커피를 먹고 괜찮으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 저는 신기하고요. 그런데 괜찮지 않아요. 그분이 지금 못 느끼실 뿐이지 그분의 몸이 무슨 무쇠겠어요? 무쇠라고 해도 그 정도로 먹으면 망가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여튼 어, 너무 무분별하게 음식을 아무거나 어, 내가 먹고 싶다고 먹는 것은 이 위장병을 다스리는, 그리고 우리 몸을 이렇게 관리해야 되는 그런 건강관리의 입장에서 봤을 때 버려야 되는 습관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어, 제가 이 책에서 어, 이렇게 소개해 놓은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하는 식습관 아주 어, 특이한 것, 사람들이 좀 깜짝 놀랄 만한 것이 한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게 지나친 염분 제한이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도 어떤 서울대학교 교수님 출신인 분이 그 염분을 많이 먹는 것이 그렇게 몸에 해롭다, 뭐 이런 얘기를, 싱겁게 먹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분 말에 어, 뭐 반기를 들고 싶진 않은데요. 어, 이 염분에 대해서는 정반대의 어, 연구 결과도 참 많아요. 우리가 염분을 섭취를 했을 때 어, 몸의 면역력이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예요. 그래서 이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한쪽 면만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염분을 제한해야 우리가 어, 콩팥을 지킬 수 있다, 혈관을 지킬 수 있다, 어, 우리 건강을 지킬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분의 주장을 자세히 이렇게 들어봤을 때요. 어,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분은 염분 제한을 말씀하시지만 염분 제한이 아니라 식사량 자체를 줄인 거예요. 식사량 자체를, 식사량 자체를 줄이고 염분을 줄이니까 인스턴트 식품 중에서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히 그 음식을 가려 먹게 되는 거예요. 그런 걸로 해서 그분이 효과를 보신 것이죠. 어, 그렇죠. 염분 자체를 제한해서 오히려 저는 그분의 이렇게 혈색이나 그 눈빛이나 이런 거를 보았을 때 저분은 어, 건강이 상당히 좋지 않으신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어, 염분을 어떤 역류성 식도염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요, 너무 지나치게 싱겁게 먹으면 위산이 묽어져요.
제가 아까 적정 산도의 위산이 나와야지 우리가 소화를 시킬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위산이라는 것이 화학적으로 보면 에이치씨엘, 염산이거든요. H, 수소잖아요. 씨엘은 염소인데요. 이 씨엘이라고 하는 염소를 우리 몸에서 어디서 얻느냐? 엔에이씨엘이라고 하는 염화나트륨, 그러니까 소금에서 얻는 거예요. 소금을 제대로 먹지 못하면 위산을 만들 수가 없어요, 우리 몸에서. 그래서 위산이 부족하니까 그냥 묽은 산이 나오는 거예요. 묽은 산이 나오니까 소화가 안 돼서 우리 몸에서는 어떻게든지 소화를 시키려고 묽은 산을 계속 내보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비타민씨를 먹으면 한 가지 독특한 반응이 있는데요. 짭짤한 게 먹고 싶어요. 왜냐하면 비타민씨가요, 위를 살리거든요. 위의 어떤 위장의 활성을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많은 사람들이 비타민씨가 위를 해친다고 알고 계신데요. 그렇지 않아요. 어, 맨 처음에 먹었을 때 위가 놀랄 뿐이지, 놀랄 수 있을 뿐이지, 천천히 증량하면 모든 사람들한테 체질 불문하고요. 정말 그 팔체질에서 비타민씨 먹지 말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비타민씨 잘 맞아요. 그런데 그분들이 비타민씨를 먹으면 위장 기능이 살아나면서 위장병이 치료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짭짤한 게 땡겨요. 그러면서 갑자기 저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라면이 먹고 싶은 거예요. 라면이 굉장히 염분이 높은 음식이거든요. 어, 새우깡이 먹고 싶더라고요. 새우깡 얼마나 짭짤해요? 어, 라면이나 새우깡을 먹으라 이런 뜻이 아니고 뭔가 간간한 음식, 건강한 염분을 섭취를 하면 그 느낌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 염분을 제한하면 위 기능이 오히려 떨어져서 더 위장병을 어, 오래 달고 살 수가 있다. 저에게는 어, 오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뭐 다양한 분들이 계신데 저한테 상담하러 오셨는데 본인이 평소에 뭐 했던 그런 건강관리법을 막 자랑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분들 중에 어떤 이야기는 제가 귀담아 듣거든요. 소금요법을 말씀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 과학적으로 상당히 근거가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염산, 위산을 충분히 분비를 해야 위가 건강하고 모든 소화의 첫 단추가 열리게 되는데 그 위산, 충분한 농도의 위산을 만드는 원료가 소금이라는 거. 그래서 그 사람이 소금으로 위장병을 고쳤다라는 말이 맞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하기도 했어요. 여러분들 어, 제 말을 듣고 여러분 나름대로 판단하셔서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나는 충분히 지금 너무 짜게 있어서 짜게 먹어서 문제다 그러면은 제 말 무시하고 염분 제한 식이를 하시고요. 아, 그래? 나는 그동안 너무 싱겁게 먹었더니 그래서 그런가? 그러면 좀 짭짤하게 먹어볼까? 이렇게 한번 바꿔보시고 여러분 몸에 어떤 반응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한 가지가 고혈압 약인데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혈압을, 정상 혈압을 딱 백이십이라고 못 박아요. 저는 이거 굉장히 문제가 많다고 보거든요. 사람의 키는 백팔십도 있고 백오십도 있잖아요. 몸무게도 우리 얼마나 그 정상 폭이 넓어요. 그런데 왜 혈압은 모든 사람이 백이십이라야 되나요? 그리고 백이십 아래 또 아래는 낮을수록 좋다? 이게 말이 되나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우리 몸에서 혈압도 체질 따라 달라요. 그래서 고혈압 약을 함부로 남발하시면 안 되거든요. 어떤 사람은 혈압을, 저희 약국에 혈압 체크기가 있었는데요. 요즘에도 있지만 와가지고 혈압을 오른팔 재고 왼팔 재고 한 열 번씩 재시는 거예요. 계속 고개를 갸웃갸웃 하시면서 재고 또 재고 또 재요. 그 혈압에 대해서 거의 강박관념이 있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 고혈압은요, 어, 안정시의 혈압이 백오십이 넘었을 때 고혈압이에요. 지금 막 바깥에서 들어와서 혈압 쟀는데 백오십, 그거 고혈압 아니거든요. 안정시의 혈압이에요. 혈압이 백오십이 넘었을 때, 수축기 혈압이 백오십이 넘었을 때 고혈압 약 일 단계를 쓰는 거예요. 가장 낮은 고혈압을. 그렇게 해서 혈압을 낮출 때 어디까지 낮추느냐? 한 백삼십 정도까지만 낮춰요. 백삼십에서 백사십 정도 그 사이로만 낮추는 거죠. 내가 혈압이 뭐 이렇게 움직였더니 한 백육십, 백칠십 나왔어요. 아니면 일시적으로 한 뭐 그 이상 나왔어요. 혈압약을 있는 대로 써가지고 혈압을 뭐 백이십 이하, 어떤 때는 백도 나오고 구십도 나와. 근데 높은 거보단 낮은 게 낫지 않나? 그대로 고혈압약을 쓴다? 그런 사람들 중에 상당수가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해요. 무슨 뜻이냐면 혈압약을 많이 쓰면요, 우리 몸의 근육이 풀려요. 혈압이라는 것이 심장의 압력이잖아요. 심장이 근육 덩어리거든요. 혈압약이 정확하게 심장에만 작용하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 몸의 전신의 근육이 다양하게 영향을 받아요. 그 중에 한 가지 근육이요, 식도 괄약근인 거예요. 그래서 체질에 따라서 이 식도 괄약근이 풀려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고혈압 약만 줄여도 역류성 식도염이 거의 많이 개선이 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대단한 팁 아닌가요? <laughs> 약사인 저만이 여러분들한테 해줄 수 있는 그런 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아주 뿌듯해요. 약사는 여러, 어, 여러분들에게 약을 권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필요 없는 약을 줄여서 먹게끔, 부작용을 줄이게끔 하는 그런 직업에 있는 사람이거든요. 어, 여러분 하여튼 그래요. 고지혈증 약도 어, 여러분 이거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고지혈증 약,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쓰는 약이잖아요. 고지혈증 약을 쓰면 그 약에, 어, 그냥 손꼽히는 부작용, 일 번 부작용이요. 우리 몸의 근육을 녹여요. 그런데 이 근육, 어떤 근육이 녹느냐? 대부분 사람들이 다리가 아프다고 하거든요. 고지혈증 약 먹는 사람들이 다리가 아프거나 어깨가 아프다. 어, 통증이 있는데 고지혈증 약을 나 계속 먹고 있다. 그러면 고지혈증 약부터 한번 쉬어볼 필요가 있어요.
고지혈증 약은 본래 혈압약이나 당뇨약처럼 계속 먹는 약 아니거든요. 그것은 수치가 정상이 되면 한두 달이라도 꼭 쉬어야 되는 그런 약인데요. 요즘에 너무 이 약을 끝까지 뭐 보약처럼 먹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아주 걱정이 커요. 하여튼 이 고지혈증 약을 계속 먹으면 근육이 녹는데요. 어떤 사람은 성대 근육이 녹더라고요. 그래서 어, 교회 성가대에서 성가를 부르는 그 소프라노가 계셨는데요. 고지혈증 약을 먹으면 솔로를 못하는 거예요. <laughs> 제가 너무 재밌었어요. 고지혈증 약을 딱 끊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주에 자기 솔로를 부를 수가 있대요. 세상에. 이 고지혈증 약 그렇게 무서운 약이에요. 여러분, 그 약으로 인해서 식도 괄약근이 느슨해지는 사람, 식도 괄약근이 녹아서 없어진 사람을 제가 저희 상담실에서 만났잖아요. 어, 얼마나 기가 막힌 노릇이에요. 하여튼 고지혈증 약도 여러분 꼭 한번 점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먹고 눕는 습관, 이거 나쁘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먹고 누우면 우리 몸이 평, 이렇게 평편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역류하기 쉬운 거예요. 야식 잔뜩 먹고 피곤해서 누웠다, 역류성 식도염으로 가는 지름길이 되는 거죠. 오늘 제 이야기가 또 여러분들에게, 어, 건강을 관리하는 여러분들에게 신선한 그런, 어, 자극제가 또 도움이 되었으면 참 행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